일. 탑승 전 게이트 번호, 보딩 시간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일찍 탑승 시작해서 출발 시간보다 일찍 출발하는 항공도 있습니다. 겨우 오 분 늦었지만 출발은 한 시간 늦어질 수 있습니다. 이. 탑승권 확인 시 적극 도와주세요. 보여주지 않을 시 항공법 위반에 해당됩니다. 삼. 비행기에 가져가는 짐은 본인이 들 수 있는 정도로만 가지고 타야 합니다. 승무원이 도와주다 다치기라도 하면 비상탈출 시 본인뿐 아니라 다른 승객의 목숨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사. 따뜻한 음료는 본인뿐 아니라 다른 승객을 위협할 수 있어요. 가지고 타야 한다면 탑승 시 본인뿐 아니라 다른 승객의 화상에 꼭 주의해주세요. 오. 먹던 음료, 액체류 등은 다른 승객의 짐에 오염을 남길 수 있어요. 개인 텀블러는 꼭 본인 좌석 앞에 놓아주세요. 비행안전에 대한 승무원의 안내를 끝까지 꼭 들어주세요. 매년 교육받는 승무원도 비상상황에 긴장을 합니다. 칠. 이착륙 시 전자기기는 꼭 비행기 모드 해주세요. 통화는 문 닫기 전 완료해주세요. 팔. 일반석 타고 상위 클래스 서비스를 원하지 마세요. 해드리기도 힘들지만 거절하기도 힘듭니다. 구. 아이 동반 승객은 미리 화장실에 다녀오세요. 활주로 대기 중에는 화장실 가기 어렵습니다. 십. 한번 탑승하면 내리기 쉽지 않습니다. 절차가 복잡할 뿐 아니라 다른 승객에게 피해가 됩니다. 탑승한 항공사의 규칙을 지켜주세요. 항공 에티켓 지키고 즐겁고 안전한 비행 되시길 빌게요. 비행톡.